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테슬라 차트 보시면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. 이 뜻은 여기 라인, 일전에 저항을 맞던 라인이죠. 박스 라인권에서 움직여줬다가 이 박스권을 이탈을 하고 이 하단부 라인에서 저항을 받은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도, 돌파 이후 이 하단부 라인을 돌파 이후 이 평선까지 같이 돌파를 해주면서 상단부 라인까지 한 번에 돌파를 해줬죠. 지금 음봉 캔들이 여기서 맞은 거는 이제 이 라인과 이 이평선 라인을 한 번 더 retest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. 대략적으로 사백육십팔 라인이죠. 이 구간을 맞고 지켜준다면 저는 이 상단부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지금 사백육십삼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